자, 빠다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. 아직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는 바로 지금 슈퍼셀 스토어의 메인 화면에 다음 시즌을 알리는 무언가가 떴습니다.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총을 쏘는 듯한 무언가가 있는데 약간 아처퀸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마이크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 로얄 챔피언이 아닌가 싶거든요. 뭐 로얄 챔피언 스킨이 나올 것 같고, 지금 가운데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인단 말이죠. 이 방법이 있습니다. 새로 고침해가지고 바로 이제 스크린샷을 찍으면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스크린샷이 아주 잘 됐죠. 얘 지금 보이는 거는 미니언 프린스의 또 스킨인 것 같고요. 왼쪽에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이벤트 유닛으로 나오는 건가? 자, 그리고 그 아래쪽에 바바킹 스킨이 또 새로 나올 것 같은데, 오, 이번에 바바킹이 입은 옷 같은 게 상당히 또 괜찮아 보입니다. 권총도 들고 있고요. 왼쪽에는 워든인가요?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뭐 자세한 소식은 제가 빠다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고, 오른쪽에 또 무언가가 있는데 얘는 해골, 얘도 뭐 이벤트 유닛으로 뭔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더블 포인트라고 포인트 2배로 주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한 번씩 입력 후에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클오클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영상 하나가 올라왔거든요. 요 저번 시즌, 그러니까 이번 시즌 뭐 액자가 나오면서 이 가방인 것 같기도 하고 액자를 같네요. 그리고 또 아까 봤던 퀸 스킨 닮은 애가 나오고 있죠. 확실히 얘가 퀸 스킨인 것 같고, 근데 여기 있는 아처퀸하고 좀 생김새가 많이 다르죠? <laughs> 어떻게 나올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빠다 채널에 올리도록 할 테니까 빠다 플러스와 빠다 채널 모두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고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